안녕하세요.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휴고성형티비의 성형외과 전문의 양성혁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안면거상 수술 전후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종합세트 이 편 준비해 보았습니다.
첫 번째, 먼저 안면거상의 효과에 대해서입니다. 안면거상은 늘어난 피부와 근막을 적절히 당기고 잘라줌으로써 이 처짐을 개선하고 예전의 얼굴의 형태로 복원시켜주는 수술입니다. 두 번째, 안면거상의 유지기간에 대해서입니다. 그 효과는 약 십 년 정도 유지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수술하고 생각보다 많이 붓고 멍이 드는데 괜찮은 건가요? 하는 질문도 가끔 받아요. 일반적으로 멍은 약 삼 주 정도가 지나면서 대부분 빠지게 되고 붓기는 삼 일 정도의 최고치에 이르렀다가 점차 빠지는데 실밥을 뽑는 열흘이 지나게 되면서부터는 하루가 다르게 붓기가 빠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.
자, 첫 번째로 수술하고 나서 보통 환자들이 언제쯤 가장 힘들어하나요? 아, 이거는 정말 저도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인데, 거상 수술을 하시고 나면 수술 당일과 그리고 다음날까지는 아직은 정신없이 시간이 막 흘러가기 때문에 그런지 많이 힘들어하진 않으세요. 보통은 수술 후 이 일째 그리고 삼 일째 정도부터는 아, 내가 수술을 받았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신다고 해요. 압박 드레싱이 보통 처음에는 엄청 붕대도 많이 해놓고 많이 가려져도 있고 하다 보니 잘 안 보이는데, 이 압박 드레싱을 느슨하게 해드리면서부터 부기도 보이고 멍도 들어있는 모습도 보이고 내 얼굴은 온데간데도 없고, 그러다 보면은 조금씩 마음이 버거워지고 되게 힘들게 느껴지게 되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. 이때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공통점은 시간이 너무 안 간다고 해요. 편안한 음악을 들으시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미뤄놨던 그런 재미있는 드라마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보시면서 많이 산책하시는 거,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말씀드려요. 그리고 두 번째, 턱 밑에 단단하게 뭉쳐있는 게 있는데 이것 때문에 움직임이 불편하고 한데 이건 대체 뭔가요? 이건 얼굴에서 내려온 붓기와 턱 밑에서 났던 출혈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이 굳어지면서 나타나는 뭉침 현상이에요. 시간이 지나면서 풀어지곤 하는데 제가 봤을 때 한 대략적으로 삼 개월 정도 지나면은 그런 뭉침 현상이나 좀 딱딱해 보였던 거는 많이 부드러워지고 자연스럽게 회복되거든요. 아마 병원에 방문할 여력이 되신다면 한 달 전부터는 주기적으로 고주파나 전이치료 등을 받으시면 좀 더 빠르게 부드러워지고 빠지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, 흉터는 수술 후에 어떻게 관리해야 하나요? 흉터 관리는 뭐 실밥을 뽑고 나서 일주일 정도 후부터 하시면 돼요. 가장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것이 선크림 바르기예요. 그래야 색소 침착이 안 되고 잘 낫게 됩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신경 쓴다고 하시면 흉터 연고 정도를 발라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하루에 두 번, 아침, 저녁으로 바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흉터 연고를 바르시기로 마음먹으셨다면 적어도 삼 개월 혹은 육 개월까지는 꾸준히 발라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한 달이 지났는데도 얼굴이 넓적해 보이고 귀 밑에 목 부분에는 불룩하게, 아직도 불룩하게 만져지는 게 있는데 이게 대체 뭔가요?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귀의 앞쪽이나 귀 밑에 목 부분에는 이렇게 부해 보이는 경우가 사실은 가끔 있어요. 왜냐하면 이 부분은 스마스 근막을 당겨서 꼬매놓는 부분인데 이거는 붓기라서 결국에는 빠져서 갸름해져요. 대략적으로 한 삼 개월 정도가 지나면서 이 붓기는 가라앉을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. 저 근데 요 감각 있잖아요. 지금 한 달이 지나고 이제 두 달도 지나가는데 이게 언제 돌아오나요? 혹은 수술 부위가 아직도 간질간질하고 찌릿해요 라고 하는 질문도 흔히 하십니다. 감각의 회복은 빠르면 약 일 개월 정도부터 회복이 되는데 평균적으로 생각할 때 약 삼 개월 전후로는 대부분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게 완전히 되는 건 아니고 이게 완전히 돌아온 데까지는 한 일 년 정도까지는 기다리시면 다 회복될 거예요. 그리고 이 간지럽거나 찌릿한 느낌이 나는 건 감각이 회복하는 과정에서 테스트해 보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나타나면 어 이제는 회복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좋아요. 그리고 머리카락이 피부를 뚫고 다시 나는 과정에서도 그 경계부가 굉장히 많이 가렵고 자극이 되기도 하거든요. 이 경우에도 모발이 다시 나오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마음이 편해지실 것 같아요. 보통 걱정하시는 거는 여기가 간지럽고 좀 붉어지기도 하거든요. 그러면 이게 염증은 아닌지 걱정하시는 경우는 있어요. 이 역시 모발이 재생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뭐 필요에 따라서는 예방적 항생제 복용은 권장될 수 있지만 염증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자, 이상으로 안면거상 수술로 제가 받아보았던 그 질문들에 대해서 쭉 정리해 보았어요. 수술 전이시라면, 그리고 수술 받으시고 회복 중이시라면 정말 정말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이셨을 거예요. 아무쪼록 무탈하게 잘 회복되길 바라는 마음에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성형외과 전문의 양성혁이었습니다.